골프는 즐겁지만 부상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오늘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5가지 부위와 그 원인을 알려드립니다. 1. 허리, 하부 요추 37%. 골퍼 부상 중 가장 비중이 큰 하부 요추 부상은 전체의 약 37%를 차지합니다. 원인, 과도한 스윙 회전으로 허리에 반복 압박이 가해집니다. 2. 무릎 25%. 다음은 무릎 부상으로 전체의 약 25%를 차지합니다. 원인, 스윙 시 체중 이동이 급격하거나 불균형할 때 무릎 주변 인대에 과부하가 생깁니다. 3. 어깨 19%. 어깨 부상은 약 19% 비율로 세 번째입니다. 원인, 잘못된 백스윙 자세와 과도한 팔 높이는 회전근개에 스트레스를 줍니다. 4. 팔꿈치, golfer's elbow 8에서 33%. Golfer's elbow라 불리는 내측 상과염은 팔꿈치 통증의 대표격으로 부상 비율은 8에서 33% 정도 보고됩니다. 원인, 풀스윙 시 반복적인 힘 전달로 인대의 미세 손상이 누적됩니다. 5. 손목과 손 10에서 32%. 마지막으로 손목과 손 부상은 10에서 32% 수준입니다. 원인, 임팩트 순간 손목이 과하게 꺾이거나 이른 릴리즈로 충격이 집중됩니다.